예, 오늘은 여러분 가지신 교재로 40페이지 예수님 다섯 번째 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이게 이제 다섯 번째 하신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가 목요일에 묵상한 말씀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계셨던 6시간 중에서 거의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제일 밝은 시간이었지만 하나님도 차마 그 아들의 그 절규를 보시기가 너무 가슴이 아파서 온 땅이 흑암으로 가득 덮여 있는, 그런데도 우리 예수님의 그 절규를 끝까지 외면하실 정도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의 고통의 절규를 외면하셨다. 그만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내가 구원받고 주님 자녀로 살아가기를 바라신다 하는 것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에 담긴 귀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내가 목마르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가상칠언 7마디를 생각해 보면 제일 평범하고 이게 무슨 깊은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 게 내가 목마르다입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는 것은 예수님의 어머니를 제자에게 위탁하는 의미에서는 예수님의 참 모범적인 모습인데, 내가 목마르다. 여러분들도 사실은 피곤하면 목마를 때가 많잖아요. 나 목마르다. 이게 무슨 깊은 의미가 있나? 이게 무슨 깊은 뜻이 있나? 이렇게 우리가 얼핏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내가 목마르다라는 이 말씀 속에는 여러 가지 깊은 의미가 있는데요. 맨 처음에 우리가 기억할 건 우리 몸의 70%가 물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하는 것은 우리 몸의 70%를 차지하고 있는 물까지, 피뿐 아니라 물까지 다 우리를 위해서 쏟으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목마르다 하는 것은 나는 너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주었다. 내 몸의 가장 기본적인 것까지 너를 구원하기 위해서 다 바쳤다. 그냥 십자가에서 죽었다. 그 사실 이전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기적을 행하시고 그렇게 공생애를 살면서도 맨 마지막 순간까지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까지 다 우리 인류의 구속을 위해서 내어주셨다. 그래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 그래서 몸의 가장 기본적인 것을 구성하는 물이 다 빠져나가서 내가 목마르다.
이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갈증이 나서 목이 마르다 하는 그런 의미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죠. 모든 것을 다 나를 위해서 내어주신 예수님. 그래서 목마르다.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볼 건, 여러분 이게 참 주님이 목마르셨다 하는 것이 평범하다, 제가 이렇게 오늘 설교 서두를 시작했는데, 주님도 목이 마르시고 여러분도 목이 마르고 저도 목이 마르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목이 마르시다 하는 것은 주님은 우리 모든 필요를 아신다 하는 것이 두 번째 의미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그 걱정하지 말라고 했지만 그거 예수님도 중요한 거 알고 계셨죠. 그러니까 내가 목마르다 하는 것은 나도 목이 마르다. 나도 피곤하면 목이 마르고 십자가에서 지치니까 목이 마르다. 나도 때로는 허기질 때가 있다. 오죽했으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이렇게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건너가실 때 그 주무시잖아요. 그 배에서 잔다는 게 그 당시에 그 작은 배에서 예수님 너무너무 피곤하셔서 깜빡 주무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목마를 때가 있고 허기질 때가 있고 피곤해서 주무실 때가 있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너희들아 <clears throat> 나도 목마를 때가 있다. 그래서 너희가 목이 마를 때, 너희가 은혜가 필요할 때, 너희가 병이 들어서 나음을 입고 싶은 간절한 마음, 뭘 먹고 살까에 대한 간절한 걱정, 염려, 그 모든 것을 내가 다 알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말씀 나눈 대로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만약에 그 말씀을 저 천상에 있는 하나님이 예언자들 통해서 하셨다면 하나님 말씀이지만 우리에게 깊이 안 와닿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차피 하늘에 계시잖아. 그런데 하나님과 같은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이 우리하고 똑같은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나도 목마르다. 너의 목마를 때를 내가 안다. 너 힘들 때 내가 안다. 너 괴로울 때 그 괴로움을 나도 알고 있다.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니까 사실은 내가 목마르다 하는 말씀은 참 평범하고 우리하고 똑같은 것 같지만 한 번 더 들어가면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계신 주님이기에 우리의 모든 필요를 다 알고 계신다. 따라하겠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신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힘들 때, 내가 아플 때, 너무 지쳤을 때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가 사실은 이 말씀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없었다면 주님은 너무 위대하신 분, 너무 가까이 하기에는 머신 분, 우리와는 차원이 다른 분, 하나님과 능력이 같으신 분, 이렇게 생각하면 아, 저분은 우리하고 다르니까 우리를 알겠어? 이렇게 우리가 마음을 자꾸 주님과 멀어지게 할 수 있는데 주님이 나도 목이 마르다. 아, 그렇구나. 주님도 지극한 인간이셨구나. 주님도 아픔을 느끼고 괴로울 때가 있고 힘드실 때가 있고 스트레스 받으실 때가 있고 지치실 때가 있구나. 그러면 주님은 지금 내 힘든 사정을 다 아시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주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하신 것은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나의 모든 필요에 관계하고 계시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주님의 말씀은 한 단계 더 들어갑니다. 우리가 아는 말씀으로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을 오늘 한번 화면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따라하겠습니다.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말씀으로 살 것이라. 여러분 믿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하고 다른 점이 또 여기에 있습니다. 나도 목마르고 주님도 목마르시고, 이 목마르다 하는 것은 우리의 생활에 필요한 거죠. 그게 마태복음 4장 4절의 떡입니다. 떡. 사람의 사는데 떡이 필요하다. 떡이라는 건 기본적인 밥, 의식주를 말하는 거죠. 저 구절이 중요한 게 여러분, 예수님은 사람은 떡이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이 떡이 필요 없이 하나님 말씀으로만 산다 이러면 우리가 마음이 부담스럽습니다. 아, 나는 떡도 필요한데. 오늘 떡 드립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떡도 필요하지요. 여러분 돌아가셔서 또 하루 종일 오늘 또 이런저런 바쁜 일도 하셔야 되잖아요. 빨리 돌아가서 아이들도 깨워야 되고 이것저것 하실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데 떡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나한테는 떡이 필요한데요, 주님. 근데 예수님 말씀을 보면 사람이 떡이 필요한데 떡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
떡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럼 떡보다 더 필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니까 육체적으로는 의식주에 해당되는 떡이 필요하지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려면 육체적인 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말씀을 한 손에 붙잡고 한 손에는 현실을 열심히 살아가는 이 두 가지 조화가 필요하다 하는 것이 내가 목마르다라는 말씀의 뜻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본문은 여러분이 수없이 설교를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 외우실 겁니다. 가상칠언 맨 처음에 뭡니까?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신의 죄를 용서. 두 번째는 낙원. 키워드로 외우면 됩니다. 첫 번째는 용서, 두 번째는 낙원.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세 번째는 여자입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입니다. 네 번째가 엘리엘리 라마 사박다니. 오늘이 내가 목마르다. 여섯 번째가 다 이루었다. 일곱 번째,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우리가 이렇게 외우는데요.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잘 보십시오. 자, 오늘 본문 28절 말씀 한번 보시죠. 자, 화면 봅니다. 28절 한 절 함께 읽어보죠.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아멘. 자, 28절 가만히 보시면 순서를 보세요. 순서가 중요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성경이 응하였더라가 아닙니다. 저 순서를 보시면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내가 목마르다. 여러분, 저게 예수님의 위대하신 점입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도 목마르셨고 우리도 목마르고 똑같은 것 같은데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성경에 이미 시편 22편이나 다른 성경 시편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고난을 당하실 때 모든 것을 쏟으셔서 목이 마른 상태가 된다는 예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예언을 응하게 하기 위해서 목마르다고 말씀하신 거죠. 예수님 태어나실 것도 구약에 예언된 대로 예수님이 태어나셨고, 그죠? 예수님께서 33년 공생애를 사시는 것도 성경의 예언대로 살아가셨고, 마지막 죽는 순간에도 그냥 목이 말라서 목마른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예언을 성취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맨 마지막 말씀, <clears throat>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 말씀도 시편에 이미 마지막에 그 말씀을 하시고 돌아갈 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우리가 같은 점과 다른 점이 가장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나도 목마르고 예수님도 목마르고 너무 평범하지 않아? 아닙니다. 우리는 내 목이 마를 때 목이 마른 것이고요, 내가 피곤할 때 물을 마시는 건데, 예수님은 목마른 그 순간 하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언을 그대로 이루는 삶을 살아가셨다. 태어나신 것, 사역하시는 것, 죽는 순간에도 말씀이 예수님 삶으로 드러났다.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사셨다. 여러분, 이게 정말 예수님의 위대하신 점 아닙니까? 우리는 떡도 필요하고 말씀도 필요한데 떡이 위주로 되다가 가끔 필요할 때 말씀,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 예수님은 아니었습니다. 떡 기본, 더 중요한 게 말씀이었다. 말씀이 있으니 그 말씀대로 말씀하셨고, 말씀대로 살아가셨고, 말씀대로 죽으셨다. 성경에 응하게 하려 하사 목이 마르다라고 말씀하셨다. 참 이렇게 생각해 보면 예수님은 과연 우리의 구원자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새벽 기도회 하지만 새벽 기도 끝나고 기도 끝나고 돌아가면 또 세상 속에 삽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는 떡을 관심을 갖고 살아가는 거죠. 근데 이 말씀에 철저하게 우리가 바로 서 있지 않으면, 예수님처럼 일거수일투족이 예수님 말씀에 바로 서 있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비슷하게 그렇게 살아가기가 참 쉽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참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짧은 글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소주 아시죠? 소주. 소주 한 병이 몇 밀리리터입니까? 이거 너무 크게 말씀하시면, 그죠? 저분이 어떻게 할까? 이러실 텐데. 소주 한 병이 몇 밀리일까요? 몇 밀리? 아니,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아시는 분 계시죠? 예. 제가 알아보니까 360ml랍니다. 소주 한 병이. 소주잔 한 잔이 몇 밀리인지 아십니까? 아, 왜 대답을 안 하십니까? 편하게 하시라니까. 50ml란데요. 50ml. 그러니까 소주 한 병은 360ml고 소주 한 잔은 50ml랍니다. 그러면 50ml 소주 잔에다가 소주 병 한 병을 부으면 몇 잔 나올까요? 7잔, 조금 7잔 정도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요. 이 소주 한 병이 7잔 나오는 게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거죠. 소주 회사 입장에서. 왜냐하면 여러분 잘 모르시는 이야기, 저도 잘 모르는 이야기지만 두 사람이 가서 소주 한 병 시켜서 음식을 먹는다. 그러면 한 잔 주고 한 잔 받고 한 잔 주고 한 잔 받으면 7잔이잖아요. 그럼 세 잔씩 먹고 마지막에 한 잔 부었는데 친구한테 줄 잔이 없죠. 그럼 미안하잖아요. 아줌마 소주 한 병 더 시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짝수가 아닌 겁니다. 홀수. 친구 세 사람이 먹는다. 한 잔 한 잔. 그 두 잔씩 먹었어요. 세 잔째 먹으려고 첫 친구한테 딱 줬는데 보니까 두 사람은 잔이 비었어요. 아줌마 소주 한 병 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명이 먹어도 똑같습니다. 한 잔씩 먹고 두 번째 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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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이 친구만 없네? 아줌마 소주 한 병 더. 그러니까 소주 한 병 먹고 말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이게 고도의 마케팅 전략이 소주 한 병에도 들어있다. 그럴듯 하시죠? 그렇다고 또 해봐야 되겠다, 뭐 이런 마음은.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야, 참 세상이 무섭다. 여러분도 가만히 들어보면 아, 그게 그렇겠다. 그러면 그 우리가 먹는, 우리가 먹는이 아니구나. <laughs> 누군가가 먹는 <laughs> 소주 한 병에도 그런 거 다 기업에서 전략적으로 계획해서 그렇게 다 소주잔을 만들고 병을 만드는 이런 세상에 살아가는데, 내가 정말로 깨어있지 않으면 내가 하는 말, 내가 듣는 말, 내가 보는 TV 광고, 이런 거 하나하나가 내 무의식 속에 지배하게 되면 잠시 잠깐 새벽기도에 듣는 이 말씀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을까? 제가 이 생각이 문득 드니까, 야, 정말로 주님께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 말씀이 기록된 그 말씀이 불현듯이 제 머릿속에 탁 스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고 여러분 제가 제일 말씀을 강조하지 않습니까? 말씀과 함께 말씀 속으로. 우리 목사님은 18번이 말씀이다. 저는 그 말씀을 평생 들어도 좋겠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에 우리의 삶을 비추지 않으면, 이 말씀을 정말 붙잡지 않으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예수님의 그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우리는 이 세상을 제대로 살아가기가 어렵다는 거죠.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그 학교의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제가 공부하던 보스턴에 엘리베이터가 있는데요. 큰 건물이 학생들이 많이 이용하는 엘리베이터가 있었는데 그 엘리베이터가, 미국 엘리베이터가 빠른 엘리베이터가 별로 없어요. 아파트도 엘리베이터 속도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느리거든요. 우리나라는 빨리빨리. 근데 학생들이 엘리베이터 타고 수업을 가야 되는데 자꾸 느리니까 학교에 자꾸 이렇게 불평을 했습니다. 이 엘리베이터 속도를 높여달라고.
근데 엘리베이터 속도를 높이면 또 이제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으니까 학교 측에서 고민 고민하다가 어떻게 했냐면, 제가 근무하던 옆에 빌딩에다가 엘리베이터 안에 거울을 설치했어요. 엘리베이터 보면 거울이 있죠. 이렇게 몇 개. 동서남북 양쪽으로 거울을 설치했습니다. 그 거울을 설치하고 나서 엘리베이터 속도가 빠르게 해달라고 하는 불평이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이게 아주 간단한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 타고 가만히 있으면 내가 10층 가야 되는데 천천히 가면 되게 답답하잖아요. 뭐 이렇게 느려. 근데 거기다 거울을 딱 설치해 놓으니까 타자마자 내가 뭐 묻었나? 뭐 이렇게 보고. 그러니까 사방이 거울이잖아요. 그러니까 거울 보는 사이에 몇 층 올라가는지 잊어버리고 10층까지 빨리 올라간다고 느끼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의 역할이 이런 거울입니다. 오늘 새벽기도 한번 나왔다고 여러분의 인생에 큰 변화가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다시 내가 지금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깊이 느끼는가, 다시 또 고난주간을 느끼는데 보내는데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얼마나 깊이 묵상하는가, 다시 말씀이라는 거울에 내 신앙을 비춰보고 내 믿음을 비춰보고 내 부끄러운 행실을 비춰보고, 그러면서 나의 코도 나의 눈도 나의 옷도 나의 뒤태도 다 엘리베이터 거울을 통해 보듯이 끝없이 끝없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엘리베이터의 거울처럼 말씀에 비춰봐야 우리가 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주 명확하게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하나 주셨습니다. 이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38절입니다. 자, 두 절 말씀 우리 화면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따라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여러분 믿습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목마르다 말씀하셨는데, 목마르다 하는 데서 그냥 물 떠먹는 것으로 그칠 게 아니라 육체적인 삶보다는 영적인 삶이 중요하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하나님 말씀의 이 진리의 말씀을 마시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말씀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내 배에서, 내 영적인 삶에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적인 맑은 샘물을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예수님 돌아가신 성금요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참 슬픈 날이기도 하고 죄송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해마다 성금요일을 지내지만 오늘은 이 말씀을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장 깊이 묵상하는 날, 예수님은 가장 평범한 말씀을 하셨다. 내가 목마르다. 나는 생수의 강이신 이 말씀에 얼마나 목말라 있는가? 나는 얼마나 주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 생수의 강이신 하나님 말씀을 딱 세 마디로 요약을 딱 하면 Jesus loves me. 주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네 마디로 요약을 하면 Jesus died for me. 예수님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 두 마디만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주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주님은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 평생 들어왔던 말씀이지만 오늘 예수님 돌아가신 날을 맞이해서 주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주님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이 가장 많이 들었던 말씀이지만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이 돼서 오늘 하루 정말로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주님을 사랑한다고 결단하는 하루로 보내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가슴에 손을 얹어 보겠습니다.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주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다시 합니다. 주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따라합니다. 주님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 다시 합니다. 주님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까 부른 찬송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한다. 삶의 한 절이라도 주님을 닮기 원한다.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 주님 믿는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삶의 한 절이라도 주님을 닮기 원합니다. 이 귀한 찬송가, 이 귀한 찬양의 가사가 여러분의 깊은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신 주님, 육체의 목마름뿐 아니라 영혼의 목마름을 함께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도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생수의 강, 진리의 말씀 주시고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신 그 믿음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사랑하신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 그 주님 사랑한다고 진심으로 고백하는 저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이 주님이요, 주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믿음 생활 잘하며 살겠다고 결단하는 저희의 믿음 생활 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 주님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